문화. 11번째 뜨거운 돌짜장집. 절로 가서 사세요라는 건 같은데? 뽑았어?
안 뽑아진?
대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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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진짜 짱 많다. 대박이다.
포장 나왔습니다.
방문 내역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천지가 나올 것인가? 천지의 탄생이다. <laughs> 얼굴이 완전 틀린데.
어떤 건데?
안에 건 몰랐다. 그걸 갖다가 다시 넣어가지고.
언니 대신 출근할래? 아니, 같이 갈래? 응? 같이 갈래?
오, 모네. 어? 있었던 것 같은데? 수염 하나 남겨주고 가네. 안 보이네. 고마워. 그랬어? 우리 저번에 그랬어? 아, 그랬구나. 아.
아, 투표 종이 뽑아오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망고미 투표 종이가 있었는데.
이게 뽑힐 것 같아. 옆에가.
맞지? 맞지?
맞죠?
쓰러진 것 같지 않아?
아, 밑에 뿌리 있겠죠? 이 뭔가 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응. 어.
진짜 특이하다.
응.
쓰러졌는데?
380년이래, 와.
저 엄청 큰 거.
<laughs> 얘들 여기. 네, 세 마리.
네, 세 마리 여기 다 있어요.
여기는 특이하게 돼 있다, 맞지? 나무가.
섞여 있.
어. 모네야. 모네야. 일라. 일라. 아, 쟤도 이쁘게 생겼다. 조금만 기다려. <laughs> 조금만 기다려. 애기야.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은지가 그랬어.
<laughs>
하이헤어 좀.
난 좀 늘어났으면 좋겠어. 오늘도 거의 꽉 찼거든.
길이 진짜 예쁘다. 천천히.
간식 많이 하지 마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도 꽃 구경 가세요? 네. <laughs> 와, 지금 유채니까 지금 꽃 구경해줘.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희가 감사하니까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예.
얘 지금 가지 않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다 드세요.
세일되는 건 정리가 안 되시고.
원래 갈 수 있었어?
응.
아. 아. 봐봐, 여기다. 빨리 빨리. 진짜 특이하다. 모네 언니가 네 선물 들고 왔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모네, 간다. 나 열심히 하고 올게.
내일 마사지 받으러 간다며. 아,
<laughs> 그 아는갑다. 역시 아는갑다. 모네. 아는갑네.
얼굴이 한껏 올라가 있다.
어, 아는갑다.
주신 포닥 문화 삼촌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용인포시 효돈공원은 오늘 새로운 탄생을 찾아 먼 여행 떠납니다.
푸바오는 삼촌들을 영원히 기억할 거예요. 그리고 걱정 많았던 어머니가 비록 모든 분들의 마음을 들지 못했을지라도.
맞네. 일어났었어?
결혼은 아직은 생각 안 해. 우리 집 보게 보면 여자가 우 좋아할 만한 차잖아. 침대도 킹 사이즈 아이가. 근데 난 됐다. 자식같이 좀 늙은 부모가 될지라도 상관 안 해. 마음의 준비가 변명이 되는 요즘에 난 꿈을 먼저 만질기야. 호레비 스멜 좀 남은 어떤 놈 이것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기라. 지금 내 사랑의 휴양지는 비수기다. 연애를 하든 말하는 차가운 시선 따위는 됐습니다. 존중을 안 해줄 거면 저리 가있소. 알겠습니까? 내는 잘난 놈들 사이에서 그냥 잘 던 놈이 될끼고 내가 가진 자신감 하나는 절대 안 뺏기고 살아갈기에 한 치 앞도 모르겠는 세월의 변함에 내는 한 발짝 물러서가 천천히 지켜보는 게 편하대. 쎄 빠지게 살아가는데 내는 뭐 스스럼 없다. 어린 돌 때부터 난 거칠게 은은한 컸다 이씨.
아버님 무게 빼놨고요. 행사가 63,000원 합니다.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3.1kg 정도 되고요.
적셔!
대박이다.
채연아 잠시만 불 켜주시고.
응. 장갑 양쪽 다 끼시나요?
이거 귀찮으니까 이것도 PSE 파일로 저장해 놓던지.
네, PS 아까 저장했어요, 걔도.
네야. 뭐네 뭐네.
추억의 명소 다녀야지.
네, 좀.
음.
왜? 아니, 저 치장 좀 하고. 아, 이게 단장 중입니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단장해야죠, 그래도.
아이고 예뻐. 벚꽃비네? 오, 벚꽃비 본다고 정신이 없구만. 왜 이렇게 많이 날리는 거야?
귀엽구만.
예.
예. 이 세트인가요?
예, 세트입니다. 모자랑.
야, 근데 모자도 크다. <laughs> 아, 이거 신생아부터라는데?
언제? 이게 연령이 좀 커. 아, 몰라. 실생활 리가 아니네.
신생아 머리는 절반이라고.
아, 그래.
안에서 먹어보면 처음.
아, 뭐래?
조개탕 냄새밖에 안 나는데.
이 고소한 냄새가 안 느껴진단 말이야?
코가 맛이 간다.
니 뭐 할 거야?
뭐하지? 어, 이거 해볼까?
감사합니다.
자가 상서로울 서자입니다. 이 상서롭다라는 게 이제 복되다, 길하다라는 뜻이에요. 예로부터 이 서서리 내리면 복이 온다라고 했으니까 두 분한테 복이 가득 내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레이블도 자세히 보시면 이게 새벽에 내린 첫눈에 첫 발자국 찍고 간 거 보이실 거예요.
아, 예쁘다.
아, 그렇구나.
그런 건지 몰랐다.
어.
첫눈처럼 깨끗하게 만들어진 청주입니다.
감사합니다. 뭐하지?
안목을 지켜보겠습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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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경건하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재질이 다르다.
감사합니다. 오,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이게 비싼 거구나.
이게 비싼 아이래.
야, 무거워.
어, 묵직하네. 우리 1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와. 야,
다르나?
문혜야, 팔자 좋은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두 분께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두 분이 생각하셨던 것과 너무나 다르게 가고 있는 지역, 혹시 어떤 지역 있으신지 한두 개 정도만 소개.
응? 모네야. 모네, 모네. <laughs> 오, TV.
오, 실물 같대.
사실 괜찮지 않나?
어, 괜찮네.
보내야. 알았어, 알았어. 들어줄게, 들어줄게. 들어줄게, 들어줄게. 들어줄게.
저 장면은 이미.
선생님, 그럼 다 풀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이거 열자.
한번. 다음 주?
예선이 지금 뭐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모네 언니 간다. 잘 놀고 잘 빼먹고 있어. 더 세게 흔들어야지 빠지지. 어, 그래, 그래, 그래. 모네 언니 간다.